요즘 드는 생각인데 유엠피보다 엠십이가 좋은 것 같아. 진짜로.
Keep an eye out for Op four attempting to defuse your bombs.
아이고, 뭔데 벽.
Op four found a bomb.
중계, 중계 발소리.
You must defend it.
어, 뭐야. 야, 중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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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계. 아, 중계 아래 내려왔었네. 나이스.
신문. 도피하는 계단에 있네.
사 번 핀 벽뒤. 질- 질렀다 질렀다. 지른 거 짤. 지, 하나 더 질렀는데.
아, 주차장, 아, 주차장 네크.
Op four is defusing a bomb. You need to disable their defuser.
주차장 네크.
오, 뭐야.
들어갔다. 금고 쪽으로 들어갔다.
금고 다운, 금고 다운.
주차장이었어, 하나. 아, 까비.
오, 까비.
Mission failed.
아, 심지어 확킬도 안 들어갔어.
All friendlies have been neutralized.
아,
아, 자꾸 가게 뚫리네.
뭐라고요?
간판에 서버 해치 막아놨어요?
서버 해치 막아놨었어요. 근데 서버 해치 막아놓은 건 큰 문제 없었어요.
아, 근데 안 버티컨 좀 열어놔요.
견제가 좀
뭐 어차피 우리가 그것도 아니고.
어, 지킨 사람 없으면 열어놓은 거.
음, 열어놔야지.
Secure the bombs.
상대가 신경 쓰이지.
그래서 처음에 계단을 좀 신경을 쓸 줄 알고 좀 늦게 내려갔는데 계단 그냥 나 무, 카메라 무시해버리고 그냥 가버렸더라. 조피아가 좀 빨리 갈 걸 쫄지 말고. 시야, 시야오퍼 없어가지고 어쩔 수 없었어.
Increase surveillance on bombs. Op four has a defuser.
에스씨 있다, 에스씨. 노마드 있다, 노마드. 이 층으로 올라가는 것도 있고 한 명은 전기실로 가고.
Op four found a bomb. You must defend it.
야, 서버 질러려 한다.
아, 나 붙을게, 나 붙을게.
야, 질렀어, 질렀어. 빰디, 빰디, 빰디. 아, 첫. 야, 질렀어, 또 질렀어. 서버, 서버.
서버 해치 또 누가 막아놨어?
아, 못 잡았다. 아우, 쉣. 하나 더 앞에 붙었어.
앞에 있잖아, 앞에.
앞에 있어, 오른쪽 문에. 여기랑. 빨복은 안 질렀고. 어, 거기.
안에 사이트 안에 들어가 있어, 노마드.
아,
One friendly
아이고.
아이고.
operator remaining.
빨리 빨리.
돌아버리겠네. 이거 서버를 자꾸 누가 놓은 거야 이거. 서버 해치 하나도 안 열렸잖아 근데.
해치 안 열렸어. 캠 봐줄 거 하나도 없어.
근처에 관리돼 있다.
Op four. You need to disable their defuser. Op four, last operator standing.
어이씨.
우와, 널.
아, 해치 막아놓은 거 개빡치네.
Defuser located. Disable it.
음.
쩔었다.
걱정 서버 해치 막지 말라니까 안 쓸 거면.
랜덤이 막은 거 아니야? 아 뭐야, 프링이 막은 거였어요?
Defuser has been destroyed.
아니 그 안 버틸 거면 막을 이유가 없는 게 우리
Mission successful.
어, 안 버틸 거면 막을 어.
카베이라 계속 돌잖아.
아, 거기는 돌던 안 돌던 안, 안 버틸 거면 막을 이유가 영 점 영일 퍼센트 없는데요.
안 써도 열어놔 상대가 신 계속 신경 쓰여서 위라도 한 명 보지.
어. 그러니까. 어, 아, 나, 나 프링님이라고 생각도 못하고 욕박았네. 이제 프링님인 거 알았으니까 다시 욕박아도 돼요? 특정해서.
야, 나,
<laughs> 괜찮아.
아니 집중해.
이겼으니까 됐지.
어, 막지 말라고 했잖아.
아, 계속 막지 말라고 세네 번을 말했는데.
내가.
아, 못 들었어. 안 들렸는데?
아, 못 들었어?
애초에
Down to ten seconds.
프로스트, 프로스트 옷장.
기압탄을 왜 걷다 박지?
그러니까 긴장을 했다는 증거지. 옷장 로테 좀 들어줘.
Five seconds left.
긴장을 했다는 증거지 그게.
Bomb locations are secure.
어, 더 못 깔았어. 방패도 못 깔았어.
아니, 정말 레펠 걸었다.
테라스 외부로 바로 레펠 타고 올라간다.
준피아 짤, 준피아 짤.
레펠 하나 더 걸었어. 노스 레펠 하나 더 걸었다.
아, 풀었다, 풀었다. 방금 풀었다. 아, 못 잡았네.
다시.
그거 외벽 쪽에 전기 하나 해줄까?
노스 레펠 사운드 나는데?
그렇게 가볼게. 없어.
없어? 올라갔나
아, 로비다, 로비. 아, 로비다. 아, 나 진짜. 야, 로비랑 정문, 로비랑 정문. 정문 들어왔어? 로비는 레펠이고 정문은 없어. 템 일 층 팀밖에 없다.
핑가 컷.
둘 다 정면이다, 그럼.
정면?
보다. 하나 랩 하나 레펠 걸었어.
하나 노스고 하나 정문 레펠. 둘 다 레펠인 것 같은데?
어 올라왔다. 라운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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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왔어.
하나 레펠, 하나 레펠.
사이트 들어왔어. 라운지.
Op four, last stop standing.
라스트 라운지 사이트.
아씨, 또 일 대일이야?
이, 이거 마태님이 그거 아, 위치 알려줘야 될 것 같은데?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봐. 마태님 기어서 보고 있어.
One friendly operator remaining.
야, 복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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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복도. 엘베 쪽 복도였어. 바나나로 간다.
위치 안다.
걸렸다.
소파 디드. 나이스.
나이스.
어, 형들. 아, 나 무섭다. 쫄린다. 개 쫄린다.
아, 나이스.
두 명이야. 수류탄 못 가나 여기? 사 번 핑. 사 번 핑 누워있어 누워있어 누워있어.
아. 만 드론에 한 번 더 넣어줄게. 아, 누워있어 누워있어 누워있어.
아씨 내 썸이야. 가스.
서버가 좀 맛이 가는데.
드론 하나 더 넣어볼게. 가스 하나 남았어.
아니, 서버가 왜 기보에 비질.
스모크 짤.
어, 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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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짤. 나이스.
서버 짜리지. 오케이.
스모크 짤이고.
해치도
하나 몰라.
Bomb has been located.
막혀있다.
기보에 비질 있었어.
어, 십오.
여기, 여기 가실래? 강 열 개 일단.
야, 비질 일 층 최강 왔어. 비질 짤.
나이스.
야, 이거 로테 없는데 이거? 서버?
어, 빰뒤, 빰뒤. 빰뒤, 빰뒤, 빰뒤.
아, 잠만, 이러면 방패 깨져.
짤, 짤, 짤. 잡았어, 잡았어.
그냥 설하면 되잖아.
아, 뭐야, 나 설 아니야?
장소라, 장소라. 뭐,
Has been recovered.
뭐야?
응?
Op four eliminated.
이게 뭐야?
뭐야, 디퓨저가 누구였어?
Friendly mission successful.
난 아니지 설마?
아니야, 아니야.
어, 다행이다. 아, 근데 카베 있으면 어떡할까 싶어가지고 내가 못 들어가겠어.
죽으면 또 안 돼.
지금 핑카가 우리 팀이고
야, 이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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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야, 스모크 위로 올라와 있는데?
아이고.
아, 나와봐, 제발.
기본은 clear. 야, 위에 두 명, 위에 두 명.
서버 하나.
아, 일 층 최강. 최강 계단에 있다.
하나 더 있지 않아?
어, 나이스.
한 더 있었는데.
일 층에 둘이었거든. 하나 부상이다.
아, 못 잡았다.
Friendly, last operator standing.
소리 사이트 안에.
서버 안에 부상.
아, 그치, 있었어, 있었어, 있었어.
아이고.
그래. 그래, 있었는데 droning 아 했었어야 되는데. 아우, 로비 너무 든든하다.
Your mission is to locate and defuse a bomb.
바리케이드 건드린 거 없어? 어, 여곤사격겠다. 얘네 한 명 튕겨냈다. 이거 바로 레펠 타고 진입해볼까 그냥? 응, 아니야. 야, 나랑 하나 둘 셋 하자. 오사.
잠만 잠만. 아, 이거 뭐야? 아, 나 연막이지? 아, <laughs>
아니,
바본가?
하나 둘 셋 그거 그 하나 둘 아, 몰라.
뭐하냐? 옐로핑. 야, 내 쪽 붙는다.
Yellow ping 내 앞에 내 앞에 내 앞에. Yellow ping 딱 붙어있어 이거.
갇혀있어, 갇혀있어 지금.
어, 갇혀있어. 왼쪽 갇혀있어 왼쪽. 뭐야. 나온다 나온다.
어, 총알 없어, 총알 없어, 총알 없어, 봐줘.
나온다 나온다.
어, 총알 없어, 총알 없어, 총알 없어, 봐줘.
아, 미친 오사.
로비 관리 도깨비가 계속 하는 중.
아니 나 방패 풀면 죽었어 저거.
그니까.
그냥 설해?
어, 아니 그니까 이제
설해봐?
잠깐 해줄게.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droning 하고 있어.
잠깐만, 그건 넣어줄게.
야, 왼쪽에 뭐야 열려있는데?
어, 열려있어.
로트 열려있어.
청강 아래 봐야 돼 그러면. 청강 아래는 없네. 잠깐 기다려봐. droning 하고 가자. 옷장 볼게.
이거 옷장 없어가지고 이거 그냥 들어가도 될 것 같아.
옷장. 옷장 없어. 들어가 들어가.
여기 있다.
회의실에 있다. 회의실에. 아, 옷장 있어. 옷장 로테가 없어. 옷장, 옷장에 있어 근데.
콜링함 콜링함.
음. 아, 씨, 설해.
들어가. 쫄지 말고.
로비 관리 중 레벨 사백.
Bomb defusion.
들어가 들어가.
Protect. Op four last stop standing.
야, 옷장 옷장 옷장.
썬더버드 옷장이었어.
아, 이게 어, 일부러 안 죽였다.
자판기 쪽.
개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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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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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서 잡아.
옷장 있고 옷장 있고 옷장 있고.
미안. <laughs> 총알이 없었어.
엄.
옷장 옷장.
Nice, 이겼다.
<laughs> 요 <laughs>
Op four eliminated.
Nice nice
옷장 좋아한다.
아, 일부러 두 대 맞춰놨는데 아 씨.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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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아이고 까비 까비 까비. 내가 총알이 없었어. 총알이 없었어. 하필이면은 계속 계속 에스엠지 쓰다가 곤식스 딱 쓴 순간 총알이 없네. 아. 와, 십일 킬 해버렸네. 초록 괴물들로만.
졸라 <laughs> 무지성으로 지르네 얘네. 강화도 안 하고.
뭐야, 다이아야?
오래
아, 어떻게 구님 너무 제가 kill을 많이 해가지고 그 일 kill 빼고 십 kill만 쳐주셔도 됩니다. <laughs>
반 고니처럼 딴 돈에 반만 따가죠.
얼마? 아, 어, 반, 반이면 십일만 원인데.
어.
어, 나쁘지 않아요.
난 딴 돈에 반만 챙겨가.
뭐 킬당 이만 원이야?
어, kill당 이만 원이었어. 초록괴물 시리즈라서. 나 오늘 생일인가? 초대가 안 되지?
여기 있습니다. 엄청 잘하시네요. 역시
아유,
그
Rezina.
아유, 구님, 아유, 아유, 감사합니다.
바탕화면에서 유비소프트로 해야 될 것 같은데.
아유, 오늘 이십 몇만 원, 아유,
와.
네, 조인 타셈 조인.
아유, 감사합니다.
기억을
아유, 거의 돈 삼십만 원을 오늘 후원해 주셨네.
와.
부럽다.
감사합니다, 군님.
글록 십구
항상 군님 생각하면 소중하게 사용하겠습니다.
하나 살 수 있어.
고마워요.
저 정도.
감사합니다.